안녕하세요. 더자람 농장입니다. 요즘 코로나로 배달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. 배달할 때 종이 박스도 오지만 스티로폼 상자를 주로 많이 이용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거를 그냥 한번 받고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. 집에서도 길러 먹을 수 있는 채소 텃밭, 작은 텃밭 만들 수 있는 키트를 만들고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배수구멍이 없죠. 없는 상태로 상토를 채우고 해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물 관리를 정말 고수들만 잘할 수 있습니다. 잘못하면 많이 주면 또 고여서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구멍 뚫고 배수구멍 만드는 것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집에 이렇게 가위 같은 게 있으면 짧게 잡고요. 이거를 꽁꽁 눌러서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. 지금 이 상자 말고 뭐가 있어야 되냐면 흙을 채울 때 쓰이는 용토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우선 맨 밑에 배수층에 물 빠짐이 잘 되고 뿌리 썩지 말라고 넣어주는 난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식물이 뿌리 내리면서 영양도 먹고 잘 자라라고 원예용 상토 이렇게 한 통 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다 심고 나서 이 상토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마르면 바람에 날릴 수도 있고 물 주면 둥둥 뜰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씻은 마사 살짝 덮어주는 씻은 마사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씨앗으로는 우리 농장에서 재배하고 받아놓은 루꼴라 또 씨앗을 좀 드릴 거고요. 청상추, 적상추, 우리 주로 많이 먹는 게 그 상추 중에 또 그 파란 상추, 또 붉은 잎 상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세 가지 드리도록 할게요. 가을철 되면 이런 파뿌리도 집에서 사오시면 잘라서 드시고 밑에 뿌리를 한번 묻어보세요. 그러면 다시 자라나서 그 잎을 잘라서 또 먹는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그렇게도 사용하시고, 이제 흙 상토 채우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 우선 이 난석은 동양란 심을 때 쓰는 가벼운 돌인데요. 밑에 깔아주면 가습할 때는 얘가 빨아들였다가 또 식물이 필요하고 그러면 습도 조절이 잘 되는 그 용토예요. 그 화산이 폭파될 때 튀겨진 돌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맨 밑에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. 이만큼 깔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원예용 상토, 식물이 자라기에 아주 잘 배합된 배양용토인데요. 이거를 이제 상자 크기에 따라서 꾹꾹 눌러서 상토를 채워주시고, 붉은 상추, 루꼴라, 청상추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심겠습니다. 우선 거기 또 어린아이들하고 재밌게 하라고 미니 삽 드릴 거예요. 미니 삽 귀엽죠? 이걸로 살짝 골을 타겠습니다. 씨앗을 뿌릴 때는 씨앗 두께의 2배나 3배니까 굉장히 씨앗 크기를 봐서 흙을 덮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씨앗, 상추 씨앗인데요. 되게 작거든요. 이거를 줄을 타는 데다가 살살살살 한 줄씩 이렇게 줄뿌림을 해주세요. 막 흩어뿌림 해도 되는데 줄뿌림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어차피 섞기는 하지만 섞을 때 너무 흩어뿌림 하면 깔끔하지도 않거니와 나중에 뽑힐 때 더 많이 정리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줄뿌림 하는 게 좋아요. 붉은 상추 했고요. 그 다음에 루꼴라 뿌려볼게요. 루꼴라도 쫄쫄쫄쫄 뿌렸습니다. 그 다음에 청상추도 이렇게 살살살 뿌릴 거예요. 이렇게 뿌려주시고 또 루꼴라 다시 한 줄 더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덮는 거는 손으로 살살살 이렇게 덮어주면 돼요. 이렇게. 공간이 작아서 그렇게 하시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두드려줘야 돼요. 왜 두드려줘야 되냐면 이게 상토가 벙벙하게 공간이 떠 있으면 종자가 발아할 때, 씨앗이 발아할 때 조건이 있어요. 수분이 들어가야지만 그 종자가 발육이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토가 겉말르면 절대로 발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상토를 다져주셔야 돼요. 이렇게 콩콩콩. 너무 딱딱하게 할 건 없고 살살살 다져서 공기구멍이 건조하지 않게끔 공기구멍을 없애주는 단계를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고, 요렇게만 해놓고 물 줘도 돼요. 그런데 저는 이제 그 고운 마사, 작은 마사를 좀 덮어주는 걸 권장하거든요. 왜냐하면 그 싹이 나고 이제 그 솎음을 할 때 이 가벼운 그 상토끼리 있으면 옆에 뿌리까지 같이 딸려와서 이 솎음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고운 마사로 살짝 덮어줄게요. 이거는 흙을 살짝 눌러준다 생각하시고 살살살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걸 뿌려주시면 물 줄 때 흙이 뒤엉키거나 씨앗이 둥둥 떠 올라오거나 그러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마사도 조금 씻은 마사거든요. 씻은 마사인데 좀 드릴게요. 조로로 이렇게 물을 주세요. 네. 맨 밑에 난석이 물이 전혀 없었던 거기 때문에 수분이 흡수가 그냥 쭉쭉 빨아들입니다. 삽에다가, 삽등이나 이런 데다가 날짜를 써서 그 팻말을 이렇게 꽂아줘도 귀여워요. 매달 며칠 날 파종했다 하고 기억하면 며칠 만에 얼마큼 자랐나 관찰하는 재미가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이런 나무 팻말 같은 거 있으면 팻말 이렇게 하나 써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면 온도에 따라 달라요. 이 싹이 나는 그 조건은 적정 온도가 있는데 너무 춥거나 더우면 발아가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실내에 따뜻하면 5일이나 일주일 정도 되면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본잎이 2장 이상 됐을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솎으셔야지, 너무 떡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어린 순을 미리부터 솎으려고 하지 마시고 떡잎 나오고 본잎 2장 이상 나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때 이제 너무 많이 소복해 보인다, 빡빡하다 싶으면 하나씩 하나씩 섞어서 새순처럼 새싹처럼 이렇게 드셔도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씩 길러보는 재미를 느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